샬롬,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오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복되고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지난 시월 십이일에 일어난 일입니다. 부산 케이티엑스역에서 여러 명의 가족들이 열차를 타던 중 그만 문이 닫혀서 두 명의 가족만 열차에 탑승하고 나머지는 탑승하지 못한 사건입니다. 졸지에 이산 가족이 되어버린 것이죠. 오전 아홉 시 이십육 분에 출발하는 기차가 정말 아홉 시 이십육 분이 되자 일 초도 기다리지 않고 문을 닫고 출발을 해버린 겁니다. 이에 사람들은 갑론을박의 논쟁을 했지만 적어도 출발 십 분 전에 탑승하지 않은 가족들의 책임이 더 크다는 의견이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차라는 것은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이용하는 대중교통이기 때문입니다. 열차 시간 늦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이미 출발해버린 기차를 향해서 아무리 손들어봐야 소용없습니다. 심을 때 심어야 하고 물을 주어야 할 때 주어야 하고 기다릴 때 기다려야 합니다. 숙성의 시간도 필요합니다. 잡초를 뽑아야 할 때 잡초를 뽑아 주어야 합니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면 결국 웃어야 할 때 울게 되고 열매를 거두어야 할 때 빈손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인생의 기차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날마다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신앙생활이란 무엇인가? 신앙생활이란 때를 잘 분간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지금이 물을 주어야 할 때인지, 지금은 씨를 뿌려야 할 때인지, 아니면 인내하며 기다려야 할 때인지를 우리 성도들이 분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의 첫 번째 구절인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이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더욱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마지막 때에 어려운 시기가 닥쳐오리라는 것을 반드시 알아두시오. 그러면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세에 나타날 구체적인 징조로 다음 열아홉 가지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그 내용이 나오지요. 즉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세에 나타날 여러 징조들을 열거하면서 고난의 필연성을 언급하는 겁니다. 디모데야, 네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은 꽃길이 아니라 아골 골짝 빈들이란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곳이란다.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강해져야 되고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어야 하고 언제든지 깨어서 시대를 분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권면하는 겁니다. 말세의 특징 열아홉 가지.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 사랑입니다. 자기 사랑. 이것 때문에 부모도 버리고 하나님도 버리고 사나워지고 절제하지 못하고 쾌락에 빠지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배신하고 모함하고 자만하고 돈을 사랑하는 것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장차 이런 시대가 올 것이라고 예언했지만 지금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이미 그것은 이루어졌습니다. 그 말세의 특징 열아홉 가지가 지금 우리의 삶에서 모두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지금보다 자기 사랑이 더 중요한 때는 없었습니다. 스마트폰의 보급도 그것에 한몫을 했을 겁니다. 물론 그것이 꼭 나쁜 것이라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자기 사랑, 그만큼 인권이 향상되고 사람의 가치가 더욱 귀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저임금은 시간당 만 삼십 원입니다. 만 원이 넘었지요. 작년보다 백칠십 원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여덟 시간씩 오 일을 근무하면 한 달의 수입은 이백만 원이 넘습니다. 대략 이백십만 원 정도 됩니다. 쉽게 말해서 아르바이트만 해도 월 이백만 원 정도의 수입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한국인의 인권이 향상이 된 것이죠. 문제는 너무 향상이 되어서 하나님도 버리고 가족도 버리고 이웃도 버리고 오직 쾌락만 즐기는 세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뿐만 아니라 점점 종교인들의 숫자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본문 오 절 말씀 공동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 성경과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겉으로는 종교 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종교의 힘을 부인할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멀리 하십시오. 어, 여러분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어, 신앙생활하는 기독교인들도 많이 줄었지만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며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분들도 찾아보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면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고 말씀 묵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학교에 입학하는 신학생들도 대폭 줄었고 졸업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 한 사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은 자기 사랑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자리에 대신 우리 자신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진정한 신앙이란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본문 육 절에는 거짓 교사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을 미혹합니다. 스스로 멸망의 길을 걸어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미혹해서 함께 간다는 겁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그들의 유혹에 넘어갑니다.
캄보디아로 가는 청년들 왜 그리로 갈까요? 거기 가면 매맞고 고문당하고 결국 죽음을 맞이하는데 왜 그리로 갈까요? 한 달에 월 수입 천만 원 이상을 보장해 준다는 유혹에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누군가가 돈 많이 벌게 해준다고 하면 백 퍼센트 사기꾼입니다. 특히 예쁜 사람, 잘생긴 사람이 와서 그러면 더욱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사기꾼일수록 친절하고 인상이 좋고 목소리가 편안합니다. 신뢰를 줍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친절을 베푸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교회에서 전도하러 왔거나 사기꾼이거나 지금 그런 세상입니다. 자꾸 이런 유혹에 넘어지면 우리의 신앙이 성장할 수 없다는 겁니다. 칠 절 말씀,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팔 절을 보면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출애굽기에서 모세를 대적했던 바로의 술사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 이름은 얀네와 얌브레입니다. 그들은 모세가 행했던 기적을 그대로 흉내냈던 사람들입니다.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요술, 나일강을 피로 물들게 만드는 요술, 개구리가 온 땅을 뒤덮는 요술, 모두 그들이 흉내를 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단 사이비 종교의 사람들도 능력을 가지고 있고 사람들을 혹하게 한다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믿음 생활이란 무엇일까요? 믿음 생활이란 꽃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 자기를 희생하는 겁니다. 그것이 진짜 자기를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진짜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시대를 분별하십시오. 마지막 때에 어려운 시기가 닥쳐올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현상에 미혹되지 말고 말씀을 붙들고 항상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의 중심을 바로 세웁니다. 상황과 환경 앞에 흔들리지 말고 오직 기도와 말씀으로 세워진 견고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시대를 분별하게 하옵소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